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비정상적인 이야기를 전해준 유튜버 비둘씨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이야기는 일본 도쿄 신주쿠에서 발생한 끔찍한 살인사건, 신주쿠구 인터넷 방송인 살인사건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삼월 십일일 후아치에서 방송을 하던 인터넷 방송인 모가미 아이. 그녀는 지하철 노선인 야마노테선을 따라 걸으며 방송하는 일명 야마노테선 일주 워킹 컨텐츠를 진행하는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방송 도중 정체불명의 한 남성이 갑자기 등장했고 그는 아이의 목과 머리, 가슴을 무려 마흔세 차례나 흉기로 찔렀는데요. 결국 그녀는 과다출혈로 현장에서 숨지고 말았습니다. 범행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가해자는 피해자의 핸드폰을 집어들고 바닥에 쓰러진 그녀를 그대로 촬영하며 시청자들에게 죽여버리겠다고 협박까지 하였습니다. 충격적인 장면을 지켜보던 시청자들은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고 출동한 경찰은 현장에서 용의자를 체포하였습니다. 현장에서 그는 내가 범행을 저질렀지만 죽을 줄은 몰랐다 라며 범행을 인정하였는데요. 경찰 조사에 의하면 피해자는 도쿄 타마시 토야가오카에 거주하던 이십이 세 여성 사토 아이리, 가해자는 도치기현 오야마시에 살던 사십이 세 남성 타카노 케니치였습니다. 두 사람은 이천이십일 년 인터넷 방송을 계기로 처음 알게 되었고 이후 타카노는 피해자의 사정을 듣고 경제적으로 도움을 주기 시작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소액의 후원으로 시작되었지만 점차 여러 대부업체에게 돈을 빌려 전달할 정도로 금액이 커졌고 그렇게 빌려준 돈은 총 이백오십만 엔, 우리 돈으로 약 이천만 원이 넘는 금액이었습니다. 보통의 사람이라면 저렇게 큰 돈을 빌려주지 않았을 텐데 왜 타카노는 그녀에게 돈을 빌려주었을까요? 그것은 타카노가 정신질환인 조현병을 앓고 있었으며 헬프마크를 소지하고 있을 정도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백오십만 엔이 넘는 돈을 빌려주게 된 그는 돈을 갚아달라고 요청하였지만 피해자는 연락을 피했고 이후 타카노는 법적 대응과 소송으로 승소까지 하였지만 직후 피해자가 연락을 끊고 잠적하자 점차 절망감과 분노에 휩싸이게 됩니다. 결국 그는 피해자가 야마노테선 일주 방송을 할 거란 사실을 알아낸 뒤 그 다음날 방송 장소에 찾아가 끔찍한 범행을 저지르게 됩니다. 여기까지 신주쿠구에서 있었던 끔찍한 살인사건, 신주쿠구 인터넷 방송인 살인사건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양한 사건을 읽고 확인하는 입장에서 어떤 형태의 죽음이든 최소한의 존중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뭐랄까 정말 쉽게 누군가를 피해자라 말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저는 다음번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